화물자동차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교통안전동행. 대한민국 물류산업의 주도적 역할을 수행해 주시는 화물자동차 운전자 여러분, 교통안전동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지켜야 할 몇 가지 사항들을 화물자동차 운행의 일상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물자동차를 운행하기 위해서는 화물운송 자격증을 취득해야 합니다. 화물운송 자격 취득 후에는 운송회사에 취업하여 소속 회사에서 지급하는 화물운송 자격증명을 차량 앞 유리에 게시하고 운수회사의 상호 스티커를 차량 옆면에 부착해야 합니다. 목적지로 출발하기 전 먼저 차량에 시동을 걸고 계기판 경고등의 점등을 확인 후 차량에서 하차하여 전조등, 방향지시등, 타이어 등의 기본적인 차량 상태를 확인한 뒤에 목적지로 출발합니다. 고속도로에 진입 후에는 지정차로를 준수해야 합니다. 편도 3차로 이상의 고속도로에서는 1차로와 왼쪽 차로를 제외한 나머지 차로로 운행하여야 합니다. 적재량 4.5톤 이상의 화물자동차는 반드시 적재량을 측정할 수 있는 지정차로를 통과해야 합니다. 운행 시 제한 속도를 준수하여 운행하여야 합니다. 총 중량 3.5톤을 초과하는 차량은 속도 제한 장치로 인해 최고 속도가 90km로 제한되며 이를 무단으로 해체하거나 조작해서는 안 됩니다. 2시간을 연속해서 운행하였다면 15분간 정차하여 휴식을 가져야 합니다. 교통체증 등의 특별한 경우가 있다면 3시간까지 운행이 가능하며 이후 30분의 휴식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화물을 적재한 후 적재물 이탈 방지를 위한 덮개 고정 장치는 철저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과적은 절대 금지해야 하며 적재함 측 후면에 보조 지지대를 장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자동차 관리법에 따라 튜닝 승인을 사전에 받아야 합니다. 또한 총 중량 10톤 이상 또는 최대 적재량 5톤 이상의 차량들은 적재물 배상보험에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합니다. 운행 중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일단 도로 밖 안전한 곳으로 대피한 다음 소속된 공제조합에 사고 접수 및 현장 출동을 요청합니다. 만일 5주 진단 이상의 사상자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운전적성 정밀검사, 특별검사를 수검 후에 운행을 재개해야 합니다.
화물자동차 운전자는 매년 1회 4시간의 보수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65세 이상의 고령 운전자는 자격유지 검사를 수검하여 3년의 유효기간을 유지하게 되며 70세 이상인 경우에는 매년 1회의 자격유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물품 적재장치 등의 개조는 반드시 자동차 튜닝 승인이 필요합니다. 탱크 용량 초과 주유, 1일 4회 이상의 주유 등의 유가보조금 부정수급이 적발되면 해당 거래건에 대한 회수 조치 및 지급정지가 이루어집니다. 교통행정기관의 운행기록자료 제출 요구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자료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화물자동차 운행 중에 발생되는 교통사고는 일반 사고보다 피해가 심각한 경우가 많습니다. 운전자 자신과 소중한 가족을 위하여 전, 차, 유를 기억하시고 항상 안전운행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